반갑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오늘은 11과 바디매오를 고쳐주신 예수님 사순절 네 번째 이야기 바디매오 종이컵 만들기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림 자료, 풀, 그리고 우리 친구들 집에 있는 종이컵 하나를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테이프. 자, 준비되었나요? 자, 오늘은 선생님과 또 열심히 만들어 봅시다. 자, 그림 자료를 뜯어요. 자, 뜯어요, 뜯어요. 우와, 그림에 보니까 예수님이 바디매오를 고쳐주셨어요 하고 써있네요. 자, 우리 친구들 거에도 써있지요? 자, 여기 안에 있는 동그라미도 천천히 뜯어주세요. 동그라미가 달림같이 생겼네요. 자, 이렇게 하나, 그리고 또 종이 찢어지지 않게 뜯어보아요. 자, 뜯어보겠습니다. 짜잔. 먼저 바디매오가 그려져 있는, 바디매오랑 예수님이 그려져 있는 종이를 풀칠을 해서 종이컵에 붙여줄 거예요. 자, 여기는요, 풀칠을 다 해야 돼요. 이렇게 뜯어지지 않게 풀칠을 하고 종이컵에 붙여주는 거예요. 자, 빙글빙글 돌리면서 붙여주세요. 빙글빙글 돌려서 붙여주세요. 자, 이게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테이프로 여기 한번 붙여줄게요. 짜잔! 됐나요? 자, 그리고 얘는 풀칠을 하면은 안 돼요. 왜냐하면 이 종이는 빙글빙글 돌릴 거거든요. 자, 여기다 또 맞춰서 얘는 테이프로만 이렇게 맞춰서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붙여주면 이렇게 붙여주고 이쪽도 뜯어지지 않게 붙여주세요. 짜잔! 이건 뭐죠? 바디매오가 앞을 볼 수가 없어요. 우리 친구도 한번 눈 감아볼래요? 눈 감고 앞에 있는 풀을 좀 찾아보세요. 어딨지? 어딨지? 여기 있다. 우와, 눈을 감았더니 찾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예수님이 마을을 지나간다고 할 때 바디매오가 예수님 도와주세요 하고 말했거든요. 그랬더니 어떻게 했을까요? 예수님께서 우와, 예수님께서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바디매오는 어떻게 됐죠? 빙글빙글. 오, 정말 눈을 뜨게 됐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우리가 어려움이 있을 때 예수님께 도와달라고, 예수님 고쳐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만들기는 이렇게 만들면 되고요. 짜잔, 믿음으로 콩콩콩 부모님과 함께해요. 자, 달라진 모습에 동그라미 해주는 거예요. 달라진 모습을 찾아서 우리 친구들 동그라미 해주세요. 잘했어요. 안녕.